댕댕이 너도 비타민 먹어야 해? 어라? 사람만 비타민 챙겨 먹는 거 아니었어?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반려견도 비타민이 필요합니다. 강아지 비타민 왜 필요할까요? 사람과 마찬가지로 댕댕이들도 건강 유지를 위해 다양한 영양소가 필요합니다. 특히 비타민은 뼈 건강, 면역력 강화, 눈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. 그럼 어떤 비타민을 먹여야 할까요? 수의사와 상담 후 강아지에게 맞는 비타민을 선택하는 게 중요합니다. 강아지에게 필요한 비타민 종류는 정말 다양합니다. 비타민 A는 시력, 비타민 B는 에너지, 비타민 C는 항산화, 비타민 D는 뼈 튼튼, 비타민 E는 피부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아무리 좋은 비타민이라도 너무 많이 먹으면 오히려 건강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. 댕댕이 몸무게와 건강 상태에 맞는 적정량을 지켜서 댕댕이 건강을 꼼꼼하게 챙겨줍시다. 우리 반려견 건강 상식을 알려주는 독프렌드입니다.